안녕하세요. 뉴튼치과병원 장혜경입니다. 전체임플란트 디지털 풀아치, 이제 많이 들어보셔서 익숙해지셨나요? 하지만 아직 헷갈리는 부분이 있긴 하시죠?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 저희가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은 확실하게 해드리고자 왔습니다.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 중 하나가 틀니와 풀아치가 뭐가 다른 거냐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임플란트와 틀니의 차이는 잘 알고 계시겠지만 틀니는 잇몸에 얹어서 사용하는 형식으로 뺐다 꼈다가 가능합니다. 고정이 되지 않아 말을 할 때라든지 재채기를 크게 할 때 입에서 툭 틀니가 나오거나 말씀하실 때 발음이 어눌하신 분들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식사를 하시다가 씹거나 양치하다가 쓸릴 때 일반 피부가 상처가 났을 때보다 더 민감하게 아픈 느낌을 받으셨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만큼 연약하고 민감한 부분에 얹어진 틀니의 씹는 힘이 눌리게 될 때 생기는 통증을 많이 불편해하세요. 새 신발을 신으면 처음에는 불편하다가 추후 발에 맞춰 늘어나고 점차 편안해지시잖아요. 그렇게 틀니도 적응 기간이 충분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장기간 사용 시 잇몸뼈가 흡수되고 틀니의 변형이 오게 되어 주기적인 교체 비용이 소요됩니다. 그에 반해 임플란트는 잇몸뼈에 임플란트를 심어 치아가 없는 자리를 채우는 치료라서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아 꼈다 뺐다 하지 않는 치료입니다. 디지털 풀아치는 이것을 적용하여 임플란트를 소량 개수로 식립을 하고 위에 하나로 된 보철을 장착하여 사용하는 전체 임플란트입니다. 때문에 꼈다 뺐다 하지 않으셔도 되어 여행을 가시거나 주무실 때 빼서 따로 관리할 필요가 없고 잇몸에 얹는 형식이 아니라 잇몸뼈에 흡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악의 경우 입천장을 덮어 이물감이 큰 틀니에 비해 디지털 풀아치는 입천장을 덮지 않아 음식의 고유의 맛을 느끼실 수 있고 이물감이 적어 자연스럽습니다. 전체 임플란트에 비해 식립하는 임플란트의 개수가 작아서 잇몸뼈가 좋지 않은 환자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임플란트입니다. 또 정기검진 시 내원해주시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와 동일하게 보철을 탈착하여 안에 이물감을 제거하고 관리해주시면 깨끗하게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이 많든 장점이 많든 어느 치료가 좋거나 나쁘다를 말할 수 없는 게 환자 본인에게 어느 치료가 적합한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틀니도 이미 잇몸뼈가 많이 소실되어 임플란트 식립이 안 되는 분들, 또는 전신질환이 너무 심하거나 고령의 나이에 임플란트 수술을 버틸 힘이 없으실 분들, 아니면 경제적인 이유 등의 기타 이유로 틀니를 선택하시는 분에겐 최적의 치료일 수 있습니다. 담당 의사와 충분히 상의 후 어떤 치료가 가장 본인에게 적합한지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부분 이외에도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뉴튼치과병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